수학이라는 과목은요, 사실 싫어하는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. 특히 초등학교 고학년, 저희 첫째 애기인데요. 고학년이 딱 되자마자 수학을 좀 잘하는 것 같더니 막 포기하고 싶어하는 게 슬슬 보이기 시작하거든요. 그 이유가 기본 개념과 원리를 제대로 잡지 못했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엘리하이 키즈 수학 콘텐츠는 학습한 아이들이 완벽하게 다릅니다. 수학을 좋아하는 아이로 성장시키실 수 있어요.
사고력을 키우시고요. 이 연산력을 강화하는 데는 역시나 엘리하이 키즈만한 게 없는데요. 특히 이 디지털 교구를 활용하셔서 다양한 수학의 개념을 좀 재미있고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재밌었는지 몰랐어요.
아, 운석이다.
오.
우주쇼를 구경해볼까?
어머나, 많은
아,
운석을 눌러서 사물을 둘씩 묶어 세워봐.
행성들이 있어요.
모두 몇 개일까?
그러게.
몇 개지?
이,
이,
사,
어?
아, 둘씩 늘어나는 숫자.
육, 팔, 십, 십이.
십, 십이.
오. 야, 열,
예.
좋았어.
맞췄다.
둘.
둘씩 묶어 세면 모두 십이.
수학은 원리를 이해해야만 진짜 수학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하잖아요. 사고력을 키워주는 디지털 교구와 수학 앱으로 수학의 원리를 재밌고 쉽게 배울 수 있어요.
친구가 접시를 정리하고 있어. 그림을 잘 보고 문제를 풀어보자. 빨강 접시와 초록 접시 중 어느 접시가 더 좁을까요?
좁는 거 잘 모르겠는데 한번 물어볼까?
아,
접시 두 개를 포개어 보았어. 어떤 그릇이 더 좁을까? 어?
아까 동그라미 안에 세모가 들어가져 있었으니까 이건가 보다.
초록 접시.
예.
자, 이렇게 힌트팡을 이용해서 아이가 어려운 문제도 도전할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릴게요.
자신감이 팍팍 올라가겠죠?
이중 패턴 알기.
보라, 초록, 보라, 초록, 보라, 초록, 보라, 초록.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.
뭘까?
규칙에 따라 모양을 그려나갈 때 네모 안에 알맞은 모양을 고르세요.
규칙을 찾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.
음.
정답!
그런데 사 번이네.
사 번. 파란 동그라미, 파란 다이아몬드, 하얀 동그라미.
오.
이거였어.
모양과 색깔 두 가지 규칙이 반복되어서 나타난다고 해서 이중 패턴이라고 부른답니다.
우리 육아 선배맘들한테 정말 많이 들었던 게 바로 팩토. 그래서 너무나도 중요하고 유명한 수학의 대표 아이콘이죠. 팩토를 이 엘리하이 키즈에서는 디지털에 최적화된 모습으로 저희가 구현을 했거든요.
지면 교재 그대로 디지털화된 새로운 모습의 팩토 학습을 힌트 팡과 함께 어려운 문항도 척척척척 해내고요. 거기에 플러스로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어요. 특히나 초등 일 타 호랑이 선생님 아시죠? 딱딱한 지면 해설이 아니라 신나고 즐거운 강의가 팩토 수학으로 이어져서 강의해 주시니 신나는 학습, 즐거운 학습, 재미있는 수학 탐험할 수 있습니다. 연산 중요한 거 너무 잘 아시죠? 재밌는 스토리, 게임으로 연산 실력을 키우는 연산 아일랜드 컨텐츠도 있는데요. 마녀에게 잡혀간 친구들을 구해야 돼요. 엘리하이 키즈 캐릭터 팡이가 모험을 떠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오 이하의 모으기 일.
어렵거든요. 사실 아이들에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.
어, 어,
어려운 게 벽이 느껴지죠?
어, 어디로 가야 하지?
네. 음,
으아, 깜짝이야! 너 어디서 나타난 거야?
과연? 아, 퍼즐을 가서
이름을 오,
야!
아,
만났어요. 흥미로운 스토리를 따라서 따라서 중독성 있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연산 실력이 쑥쑥 커져 있을 거예요.